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bookshelf, bookshelf, bookshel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책장 또는 책꽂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ut, 넣어라, 꽂아라, this book, 이 책을 on the bookshelf, 책꽂이에. 전체적 의미는 put this book on the bookshelf. 이 책은 책꽂이에 꽂아둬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uch, couch, cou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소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ell asleep. 이때 fell 하면 fall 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이고요. 그래서 fall asleep 하면 잠이 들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fell asleep, 잠이 들었다, on the couch, 소파 위에서. 전체적 의미는 I fell asleep on the couch. 나는 소파에서 잠이 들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awer, drawer, draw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서랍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kept. 이때 kept는 keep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보관했다. My wallet, 나의 지갑을 in the top drawer. 이때 top drawer 하면 맨 윗서랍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kept my wallet in the top drawer. 나는 지갑을 맨 윗서랍에 넣어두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oset, closet, clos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옷장 또는 장롱 또는 붙박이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ung, 이때 hung 하면 hang, hang, 걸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는 걸었다, 걸어두었다. His hat, 그의 모자를 in the closet, 옷장 안에. 전체적 의미는 He hung his hat in the closet. 그는 옷장에 모자를 걸어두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dding, bedding, bedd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침구류 또는 이부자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pread, 이때 spread 하면 펴다, 펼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 spread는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동일합니다. 여기에서는 과거형으로 쓰여서 폈다, the bedding, 이부자리를 to sleep, 자려고, 자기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 spread the bedding to sleep. 나는 자려고 이부자리를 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illow, pillow, pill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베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need, 필요하다, a pillow, 베개가 to, 뭐뭐 하기 위하여 have a good sleep 하면 잠을 푹 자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need a pillow to have a good sleep. 나는 잠을 푹 자려면 베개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ale, scale, sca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저울 또는 체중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weigh, 이때 weigh 하면 무게를 달다, 무게를 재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이때에는 gh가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let's weigh, 무게를 달아보자, the box, 상자를 on the scale, 저울 위에. 전체적 의미는 let's weigh the box on the scale, 상자 무게를 저울에 달아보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oom, broom, bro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빗자루 또는 청소용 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sweeping, 이때 sweep 하면 쓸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쓸고 있다. The floor, 바닥을 with a broom, 빗자루로. 전체적 의미는 I'm sweeping the floor with a broom. 나는 빗자루로 바닥을 쓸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rew, screw, scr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나사 또는 나사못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screw, 이 나사가 on the chair, 의자에 있는 이 나사가 is so, 너무 loose, 헐겁다. 이때 loose 하면 헐거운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is screw on the chair is so loose. 의자의 이 나사가 너무 헐겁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irror, mirror, mirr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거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look in 하면 들여다보다, the mirror, 거울을 before, 뭐뭐 하기 전에 I go out, 내가 외출하기 전에. 전체적 의미는 I look in the mirror before I go out. 나는 외출 전에 거울을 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sident, resident, resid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주민 또는 거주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a resident, 주민이다 또는 거주자이다. Of this city, 이 도시의. 전체적 의미는 I'm a resident of this city. 나는 이 도시의 주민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ddress, address, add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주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 무엇인가요? Your, 당신의 address, 주소, and 그리고 name, 이름이. 전체적 의미는 What's your address and name? 주소와 성명이 어떻게 되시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udio, studio, studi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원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tudio, 그 원룸은 is convenient. 이때 convenient 하면 편리한, 그래서 is convenient, 편리하다, to live in, 들어가 살기에. 전체적 의미는 The studio is convenient to live in. 그 원룸은 살기에 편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nt, rent, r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월세 또는 집세 또는 임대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ow much, 얼마인가요? Is the rent, 임대료가 또는 월세가 for this house, 이 집을 위한, 즉 전체적 의미는 How much is the rent for this house? 이 집의 임대료는 얼마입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metown, hometown, homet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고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rrived at, 이때 arrive at 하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그래서 arrived at, 도착했다. My, 나의 father's, 아빠의 hometown, 고향에. 전체적 의미는 We arrived at my father's hometown. 우리는 아빠의 고향에 도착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arage, garage, gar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차고 또는 주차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car, 나의 차는 is 있다, in the underground, 지하의 garage, 주차장에 또는 차고에. 이때 underground 하면 지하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My car is in the underground garage. 내 차는 지하 주차장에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yard, yard, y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마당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like 좋아한다, a house 집을 with a yard 하면 마당이 있는. 전체적 의미는 I like a house with a yard. 나는 마당이 있는 집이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oof, roof, ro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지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avy rain 하면 폭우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폭우가 is pouring 쏟아지고 있다. 이때 꼬리에 ing를 빼고 pour 하면 쏟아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On the roof 지붕 위에. 전체적 의미는 heavy rains pouring on the roof. 지붕에 폭우가 쏟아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partment, apartment, apartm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중간 부분에 있는 알파벳 T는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할 때 거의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apartmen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아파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 you live? 당신은 사시나요? In 어디 어디에서 an apartment 아파트에서. 전체적 의미는 Do you live in an apartment? 아파트에 사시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nce, fence, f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울타리 또는 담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ainted 색칠을 했다. My fence 나의 울타리를 담장을 yellow 노란색으로. 전체적 의미는 I painted my fence yellow. 나는 우리 집 담장을 노란색으로 칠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saster, disaster, disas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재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can prevent, 예방할 수 있다. 이때 prevent 하면 예방하다, 미리 막다 라는 중요한 동사가 되겠고요. Human disasters, 이때 human disaster 하면 사람이 만들어낸 재난, 즉 인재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리고 자연재해는 natural disaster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We can prevent human disasters. 우리는 인재를 예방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ccident, accident, accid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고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erious, 이때 serious 하면 심각한 car accident, 자동차 사고가 happened, 발생했다, 일어났다. 전체적 의미는 The serious car accident happened. 심각한 자동차 사고가 일어났다, 발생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응급 또는 긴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emergency number 하면 긴급 전화번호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긴급 전화번호는 is 119, 119이다. 전체적 의미는 The emergency number is 119. 긴급 전화번호는 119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lood, flood, flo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홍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flood, 그 홍수는 destroyed, 파괴했다. 이때 destroy 하면 파괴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any, 많은 houses, 집들을. 전체적 의미는 The flood destroyed many houses. 그 홍수는 많은 집을 파괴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ought, drought, drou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GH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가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drought, 가뭄이 lasted, 이때 꼬리에 ed를 빼고 last 하면 계속되다, 지속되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물론 last 하면 마지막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For a few weeks 하면 몇 주 동안, 전체적 의미는 The drought lasted for a few weeks. 가뭄이 몇 주 동안 계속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orm, storm, sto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폭풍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nowstorm 하면 눈폭풍, 즉 눈보라, snowstorm, 눈보라가 is blowing up. 이때 blow 하면 불다가 되겠고요. Blow up 하면 거세게 불다. 그래서 is blowing up 하면 거세게 불고 있다. 전체적 의미는 The snowstorm is blowing up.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ildfire, wildfire, wildfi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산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ildfire, 산불이 spread, 이때 spread 하면 퍼지다, 번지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이때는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이 동사는 동일합니다. 이때는 과거형으로 쓰여서 번졌다, to the village, 마을까지. 전체적 의미는 wildfire spread to the village, 산불이 마을까지 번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ash, crash, Cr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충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truck, 트럭이 crashed, 충돌했다 into the bus, 버스로 또는 버스와. 전체적 의미는 The truck crashed into the bus. 트럭이 버스와 충돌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unk, drunk, dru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술 취한 또는 음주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as arrested, 체포되었다. 이때 arrest 하면 체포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이때는 수동태가 돼서 was arrested 하면 체포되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For 뭐뭐 때문에, 무슨 이유로, drunk driving 하면 음주운전 때문에. 전체적 의미는 He was arrested for drunk driving. 그는 음주운전으로 체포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anger, danger, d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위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uilding, 그 건물은 has, 가지고 있다. A danger, 위험을 of falling, 이때 falling 하면 무너짐, 넘어짐. 그래서 danger of falling 하면 무너질 위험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The building has a danger of falling. 그 건물은 무너질 위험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